친구나 동기들에게 물어보니 요즘에는 환갑잔치를 안 한다고 합니다. 워낙 젊은 자녀들이 살기가 버겁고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잔치를 하려고 해도 눈치가 보인다고 합니다. 나도 이제 자녀들 눈치 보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아니, 나는 이제껏 나 자신에 대한 소중함을 별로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 글이 갑자기 산으로 갑니다. 하여간 그냥 패스하였는데 손이 처형님께서 왜 환갑잔치를 안 하냐고 다소 화난 목소리로 말씀하십니다. 이제 코로나도 끝났으니 이런 기회로 친척들이 모일 수 있는 기회가 아니냐고 하십니다. 이 말씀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딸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친척들 단체 카톡방에 이벤트 공지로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2주일 동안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내 나이가 벌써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전의 부모님, 조부모님의 환갑때가 떠올랐습니다. 나의 아버지는 그때 정정하셨고 조부모님은 치아가 다 빠지셔서 힘이 없으신 모습이 연상이 되었습니다. 아이고, 나도 이제 이 대열에 속한 것인가. 이 나이가 되니 마음은 40대인데 신체 나이는 50대 중반이고 실제 나이는 환갑입니다. 내 몸의 주인이 3명이라는 느낌이라 따로따로 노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나에게 기다려지는 날이 빨리도 갑니다. 그리고 그날이 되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형제들 외에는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되어서 예약하기도 힘든 가까운 한정식에 모였습니다. 이런 플랜카드를 만들어서 문구가 한 단어 한 단어가 참으로 가슴에 와닿습니다. 일주일 전에 둘째 딸이 카메라로 나를 촬영하더니 저 사진을 건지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형제들과 자녀, 사위, 손녀의 축하를 받으며 생일 노래를 불렀습니다. 일이 적다 보니 3대가 한꺼번에 모였네. 30년 이상 같이 산 효숙님과 같이 축하를 받았습니다. 불과 2년 전에는 나의 아버지만 살아계셔서 모든 행사의 가장 큰 어른이셨는데 이제는 내가 이 위치에 있습니다. 아이고. 이전에 유튜브에서 환갑잔치 영상을 보니 상자에 카드를 집어들다 보니 그 카드에 지폐가 붙여서 길게 나오더니 나도 이렇게 되었습니다. 한없이 돈이 나왔습니다. 둘째는 돈을 담배 말듯이 말아서 수북이 쌓인 상자 안에 담아서 주었습니다. 이리저리 돈도 많이 받았습니다. 뭐 오늘은 내가 받는 날이니 받았습니다. 그리고 초상권 침해일 수 있으나 양해의 줄줄 알고 여기에 오신 분들 사진을 올립니다. 벌써 양가 부모님은 천국으로 가셨고 이제 나의 학렬이 가장 윗세대이고 자녀들과 조카들은 이제 쌩쌩하고 혈기왕성합니다. 그리고 귀엽디 귀여운 손녀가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막내 남자애가 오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냥 생일로 합니다. 저 멀리 독일에 사니 그 나라의 풍습이 그렇다고 합니다. 그런 줄로 나도 합니다. 추가의 글로 오늘로써 환갑잔치가 일주일이 지났고 느닷없이 그놈의 막내가 독일에서 한국으로 서프라이즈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놈은 환갑잔치를 여전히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초콜릿 하나 안 사줬습니다. 그래서 라 서운하기도 합니다. 너도 내 나이가 돼봐라, 임마. 이제 이전 삶과 이후 삶의 방향을 나름 적어봅니다. 일라의 삶에서도 어떤 계기로 인해서 달라진 삶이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 2000년도에 이제 내 마음의 뒤범벅인 상태를 학문적, 복음적으로 치유해 보자고 각오하고서 대학원을 다니고 실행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환갑을 기점으로 오래전부터 불가능했던 거의 포기하다시피 한 일에 도전하고자 합니다. 아마도 SNS와 전도와 부유함입니다. 나이로 인해서 포기했었고 어느 단계에 만족하였고 그 이상 나아가야 하는데 나름 항상 찝찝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나의 영적인 문제임을 발견하였고 각성하며 진지하게 도전해서 결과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전 세월에서는 시행착오도 수없이 하였고 내적인 갈등과 충돌로 나아가는데 힘이 들었고 진척이 없었지만 이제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또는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전 목사의 삶이 주로 이론적이었다면 이제는 증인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아마도 무언가 잘 알아야 한다는 지식적인 측면에서 너무나 강하다 보니 경험이 항상 부족합니다. 사실 경험할 시간이 안 나는 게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나름 지식적인 것은 이미 저장이 되었으니 경험을 발판으로 새로운 지식을 가질 때입니다. 목사라고 하면 가르치는 자이지만 나는 이제 더 경험적으로 살려고 합니다. 복음을 안다면, 경험적으로 안다면 나의 삶에서 당연히 그 과정과 결과의 증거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경험을 무시하고 있으니 갑자기 책만 읽고 있는 선비가 연상이 됩니다. 더 치열하게 경험해야만 할 말이 더 있을 것입니다. 3 나이가 들어감으로 내 친구들은 퇴직하였고 목회자들은 이제 몇 년 남지 않았습니다. 신체적인 능력은 갈수록 떨어집니다. 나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 나이가 되었으니 이제 할 일이 없지 라며 자포자기 또는 회피하는 마음이 참으로 많아집니다. 물론 사회에서 목회 현장에서 이전까지 치열하게 자신의 이루고 싶은 목표를 이룬 사람이라면 이러한 마음가짐은 당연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나는 아닙니다. 마음속에 답답하고 조바심이 나고 하루하루가 아쉽기만 합니다. 시간도 참 빨리도 갑니다. 나는 할 일이 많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위의 일을 이루려고 하루 종일 바쁩니다. 잠시 머리가 복잡해지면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면서 기도합니다. 항상 초조함이 밑바탕에 있습니다. 사나는 나만의 할 일이 있습니다. 나의 인생에서 중요한 키워드인 복음, 치유, 전문화, SNS화입니다. 이 키워드로 영상도 만들고 있습니다. 나는 나머지 인생의 나의 길을 갑니다. 이 길이 나의 길인 것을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인정합니다. 청년 때에는, 목회 초창기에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는 알아도 수많은 시행착오로 혼돈 가운데 있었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명확히 합니다. 그러니 청년 때와 비교해서 체력은 약해도 성과는 급속도로 더 나타날 수 있습니다. 5 자녀들이 70세에 또 잔치를 하자고 합니다. 앞으로 10년 후 나는 이 방향으로 계속 나아갈 것이며 나의 자녀들과 후대들, 교회의 나만의 모델이 될 것입니다. 60, 70세에 이 글을 보려고 쓰고 있습니다. 7 마지막으로 치열한 삶이었으나 후대들이 당당하게 자신들의 전문 분야를 끊임없이 개발하여 상위 0.1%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에 부모로서 자랑스럽습니다. 자녀들은 나를 안 닮아서 나름 안심입니다. 자녀들은 자녀들이고 나는 나입니다. 나만의 길을 갑니다.